요즘 상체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발 싸게 사주세요. 제발 싸게 사주세요.
맞습니다.
아, 백 퍼씩
네.
백 포인트씩 움직이고 있어요.
올라가지 마. 그만해.
이백오
날 가만히 내버려둬. 오, 예.
선수들이 먼저 선정이 됩니다. 저희가 간단한 프로필과 함께 선수 소개 영상을 보게 되고 그 이후에 감독님들이 이제 포인트를 진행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경매에 올라갈 선수를 추첨해 보겠습니다.
네.
우와!
쌍베 선수입니다.
쌍베!
평가와 함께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어, 코딩
Most pick은 코딩 받은 캐릭터들이야. <laughs> Oh shit.
근데 이 쌍베 선수의 특징이 어느 정도 내려치기가 된 모습이 자주 보여요.
그렇죠.
하지만 자나떼 팀이 선정이 되고 코딩이 시작되면 정말 S급 정글러로 변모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네.
그렇죠. 게다가 다양한 필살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쌍베 선수의 소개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아, 까비.
아, 이거 다른 애를 부셨네. 오케이, 오케이.
와, 뭐야, 릭트쇼.
아, 연기.
분신 연기를 했네요. 샤코 정말 챔피언 폭이
아, 쌍코.
아, 여기서도 네, 저 가짜인 척 연기하는 거거든요, 샤코가.
다양해요. 연기를 잘해요.
와, 릭트쇼 개 잘한다.
그러니까 본인의 티어도 연기 아닐까요?
어, 그럴 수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인생 자체가 가짜다.
항상 대회 때는 잘하는 모습 보여줬거든요.
가짜 인생 뭐야?
아, 제가 막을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확실히 좋아요.
어. 네.
티어가 지금 서른 분 중에 실버인 분이 두 분 계신데 미미미누 씨와 쌍베 씨거든요.
네.
실버라서 아마 평가가 좀 낮지 않나. 하지만 릭트쇼일 수 있다는 거.
아, 지금도 리트쇼였죠? 자, 경매 준비됐다고 합니다. 정글 쌍베 선수의 경매 네. 시작합니다.
과연?
자, 큐베 십 점입니다.
오,
십오 초 안에 아무도 경매 입찰하지 않으면 그대로 큐베 감독님이 쌍베 선수를 데려가게 됩니다.
쌍베, 쌍베, 쌍베 십 포인트.
이거 안 들어올 것 같죠?
이 초.
오,
십오.
오, 감독.
자, 플레임 감독이 눈치 싸움.
십오! 옛날엔 오 퍼였는데 많이 올랐네.
삼 초 포인트.
무려 십 퍼나
아,
그대로 달성됩니다.
올랐어.
플레임 감독 쌍베
오.
예.
선수를 십오 포인트로 정글러로 입찰했습니다. 자, 누군가요?
어, 나야?
강소연 선수입니다.
아, 나 무서워.
오.
왕의 귀환 뭐 이런 얘기까지 이제 있었는데, 아, most pick부터 정말 바다와 같이 넓은 챔피언
와.
맞습니다.
폭, 그리고 일단은 두 번의 우승 경험. 저는 수많은 시도를 하였고 성공보다 실패 많이 한 사람입니다.
아, 나 무서운데. 조금만 더 늦게 나오지.
사자는 토끼 하나를 잡을
아.
언제였는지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강소연 선수가 저한테 이거 뭘로 이겨야 되냐 저한테
아,
음, 저,
물어보더라고요.
최고의 자리 있지만
네,
예.
항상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나아지진 않음.
공부하는 노력하는 자세. 강소연 선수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laughs> 강소연 매드무비 간다.
어, 예고했어요.
어, 오,
예고했어요. 매드무비 예고.
와, 오인궁?
오, 나를.
이거 큐베 아닌가요? 어, 큐베 하나.
<laughs> 큐비님 기분
오, 그 와중에
와,
나빠하시는 거 아니야?
포지션 되게 좋고
적중률까지. 오, 스턴 꽂아주고.
끊어주고.
어, 잘했는데요.
어, 너무 잘했는데요?
바로 경매 시작합니다.
요즘 상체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발 싸게 사주세요. 제발 싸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주세요.
어, 바로 백 포인트.
아, 왜 백
네.
백 포인트.
퍼씩부터 불러. 나 힘들어. 아, 백 퍼씩 올라가지 마.
포인트. 백 포인트씩 움직이고 있어요.
그만해.
이백오.
날 가만히 내버려둬. 그냥 거기까지 해.
사백만 넘기지 말자.
오 초 남았습니다. 삼백구십,
사백만 넘기지 말자.
사백 가나요?
사백을 눈앞에 지금 두고 있는 상황.
그만해. 크크.
삼백구십, 삼백구십, 삼백구십 낙찰당했습니다.
또.
와.
아.
아, 뭐야, 우리 팀 정글 또 쌍배님이네.
플레임 선수가 강소연 선수를 삼백구.
아, 나 어지러워. 아, 벌써 힘들어.
강소연 선수가 라이벌이 있다면? 이란 질문을 받았을 때 룩삼 선수를 꼽지도 않았어요.
예.
나의 라이벌은 중력이다.
소연아 나 진짜 각성했어.
왜냐? 룩삼은 이겨봤거든.
와.
아, 이미 뭐 내가 제낀 선수는 염두에 두지도 않는다. 알겠습니다.
음.
찌모햄 선수입니다.
찌모엠 선수.
찌모엠님.
이 선수도 이번에 이제 첫 출전하게 되는 선수인데 상대적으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네.
맞습니다.
그런 서포터입니다. 유미, 노틸러스, 소라카, 카르마, 룰루, 레오나를 다룰 수 있고요. 현재 티어는 플레로 승급을 했다고 해요. 우승 공약이 요들족 코스프레?
어? 근데 요들족 코스프레 어떻게 하는 거죠?
예, 그건 우승을 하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그럼 바로 찌모햄 선수의 소개 영상을 보겠습니다. 별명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고
예.
자, 잤나?
어.
어.
<laughs>
소라카까지.
다 다른 챔프를 하고 계세요.
어, 뒤쪽에서
포지션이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음.
체력 많으니까 살짝 앞무빙 해주고
어, 피해주고
핑퐁 해주고.
제발.
아.
이야.
어, 어떻게 보면 이번에 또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어. 네.
그렇죠.
서포터인데 찌모햄 선수 경매 시작합니다.
이분 비쌀 것 같습니다.
백오십.
백오십.
오,
어.
어, 큐베는 뭐 오 포인트부터
시원해요.
<laughs>
시작 안 해요.
네.
네, 세 자리부터 갑니다.
예.
자, 백오십오.
백오십오 플레임. 자, 갱만 백육십. 갱만 팀 지금 스나랑 선수가 원딜로 있어서 함께 시너지를 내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백팔십 큐베. 여기도 류지영 선수가 있어요. 자, 플레임 이백.
이백 포인트.
오 초 남았습니다. 플레임 이백. 이백. 이백.
어, 낙찰.
낙찰됐습니다.
이
오.
왜냐면
왜냐맨 등장합니다.
어.
왜냐맨 미드로 이제 출전하게 되고 플래티넘 본인 더 올릴 수 있다라고 이제 피력을 했고요. 오리아나, 빅토르, 자르반, 리신, 갈리오 등등을 플레이하고 세계대회 우승 열 번 이상 해본,
하, 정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야.
와, 그렇죠. 한 어떤 게임의 정점을 찍어본 자거든요.
와.
네.
와.
자나때 우승하겠다.
그냥 지르세요, 플레임님.
저도 이제
바로 이제 영상을 저희가 보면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었네. 나한테 백등 찍어봤자 어차피 의미가
오.
되게 침착하죠.
없어요, 친구들.
네, 무빙 깔끔했고.
와, 무빙 잘하신다.
아니, 그런 애한테 어떻게 지냐? 샷.
와! 플레임 나 왜냐면 사줘!
침착합니다. 뭐
플레임 나 왜냐면 사줘!
바뀌었는데요?
네.
와.
백 포인트.
백 포인트. 참고로 젠지 아카데미 헤드코치
네. 그렇죠.
음,
출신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백오 포인트.
이러면 플레임 감독님이랑 캡틴잭 감독님이 레이스를 할 것 같은데 캡틴잭 감독님 또 이제 한 땀 한 땀 쓰고 계셔서 좀 늦는 게 아니라
우와!
어, 플레임 왜냐면 백오 포인트로 내려갑니다.
낙찰. 어, 그냥
자, 이러면은 강소연, 쌍베, 왜냐면 찌모엠으로 일단은 플레임 팀은 구성이 됐고 원딜은 아직 두 선수가 남아 있어서 둘 중에 한 명이 플레임 팀으로 가게 되겠네요.
경조사 대 호감 접두사를 모두 가진 자.
그리고 왜냐면 선수 같은 경우 이제 공익근무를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상금을 만약 획득하게 되면 모두 기부하게 되는
네. 네.
야.
또 그런 어, 상황이 있다고 합니다.
아. 야, 이
자, 그럼 다음 땅 선수와 따효니 선수가 있습니다. 먼저 유나땅 선수를 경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경매하겠습니다.
이런 플레임 감독님이 어떻게 생각할지, 어떤 원딜이 더 강하다고 생각할지.
음. 맞습니다. 이제 포인트를 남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
네.
유나땅 선수도 이게 사 플랫폼에서 대회를 굉장히 많이 출전했던 선수거든요. 대회 경험이 없는 선수는 아니에요.
아, 여기서 한 번 더 유찰 당하나요?
어, 유찰.
어,
유나땅 유찰.
이러면
유찰.
그럼 따효니 선수의 경매를 또 진행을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만약 여기서 또 유찰이면 두 팀은 누가 와도
유찰이 되는 겁니다. <laughs> 네.
미웠다.
상관없고 우리는 시드가 더 중요하다.
음. 왜냐면 이제 플레임 감독님 같은 경우에도 뉴클리어 감독님과 같은 포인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
오!
자, 그렇게 오 포인트. 따효니!
네.
십!
오!
십 포인트!
왜냐면 따효니를 사면은 <laughs> 피에스가 따로.
십 포인트!
자,
낙찰입니다!
낙찰.
플레임 감독이.
저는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시드까지 일정까지 정해졌고, 감독님들은 각 팀별로 이제 방에 들어가셔서 저희가 팀원 전원과 간단한 좀 인터뷰를 진행을 할 테니까 거기서 준비를.
자, 이 팀 필살기는 따서스의 강해인이다. 오 피에스 사.